자, 다음 중 다항식의 인수인 걸 고르라고 했네. 그지? 자, 이 다항식의 자, 인수를 고르라는 문제야. 자, 우리 한번 해볼게. 자, 이 다항식은 지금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 자, 항이 네 개입니다. 그죠? 항이 네 개고, 일단, 이 네 항에 모두 공통인수는 없는 것 같고, 그지? 일단 두 개, 두 개 한번 묶어볼까? 자, 두 개, 두 개 한번 묶어봅시다. 자, 두 개, 두 개 묶을 수가 없지, 그지? 두 개, 두 개 묶으면 절대 안 돼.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요렇게 줘야 돼. 자, 이게 보여야 된다. 자, 4x제곱 y제곱. 자, z제곱 제일 뒤로 보낼게, 쌤이 제일 뒤로. 그러면 플러스 20xy. 자, 플러스 25 이렇게 될 거고. 자, 빼기 z제곱. 요거 세 개 하나로 묶어서 합차 공식 유도하려고 그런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자, 이게 완전 제곱이 돼야 돼. 자, 보자. 확인해보자. 곱해서 4x제곱 y제곱이 되는 거는 2xy, 2xy지. 곱해서 25가 되는 건 5, 5, 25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1을 곱하면 10xy. 이렇게 곱해도 얼마? 자, 10xy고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자, 20xy가 돼. 맞니? 맞잖아. 이거 두 개 곱해서 25가 되고 있죠. 그쵸? 따라서 자, 요 밑에 식을 인수분해 하니까 자, 이게 완전 제곱 형태가 되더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게 보여야 된다. 자, 그럼 이거는 2xy 플러스 5의 제곱 빼기 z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제곱 제곱의 빼기 형태는 합차 공식이지. 그래서 처음에는 자, 얘랑 이 z랑 어떻게 하는 거야? 더하는 거지. 플러스 5랑 플러스 z를 더하고, 자, 가로 닫고, 자, 그 다음에 2xy랑 빼기 z, 아, 플러스 5 얼마 빼기 z 이렇게 적어야 돼. 이거 5다 5. 맞지? 따라서 자, 여기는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는 인수를 찾는 거지. 자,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이 인수야. 얘 인수 돼, 안 돼? 이거 인수. 자, 요거 인수. 그지? 그리고 이거 두 개 한꺼번에 곱해져 있는 얘도 인수가 돼. 따라서 첫 번째 2x 플러스 y 플러스 5 플러스 z인 거 어디에서 3번이 3번. 그지? 그니? 그 다음에 또 2xy 플러스 그 다음에 있나 없나? 없지, 그지? 요거 하나밖에 없네. 지금 이게 다 몇 번? 자, 3번이 되겠네.